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스가랴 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등장하게 되는데, 자, 그 부분을 여러분들과 오늘 잠시 큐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스가랴 칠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그때와 시기를 우리에게 표현해 주고 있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자, 일 절 말씀에 보시면 다리오 왕 제사 년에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게 됩니다. 자, 이때가 언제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약 칠십 년 동안 그곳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칠십 년이 차고 난 이후에 고레스 왕의 칙령에 따라서 다시 모든 노예들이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자, 이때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일 차로 포로 귀환했던 약 오만 명 정도의 유대인들이 있었죠. 자, 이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가장 먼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었죠. 바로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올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성전을 재건축하는 것이 사실은 쉬운 문제가 아니었어요. 여러 가지 외부적인 공격도 있었고 또 내부적인 공격이 있다 보니까 성전이 지어지는 것이 지연되고 지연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에 학개라고 하는 선지자 그리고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바로 하나님의 전인 성전을 지어가는 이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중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으로 가르쳐주고 있는데, 자, 그런 가운데서 어, 여러 가지로 외부적인 그리고 내부적인 공격으로 인해 약 십육 년 동안 이 성전 건축이 지연이 되고 맙니다. 자, 그렇게 십육 년 동안 성전 건축이 지연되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학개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주셨던 바로 이 사명의 메시지를 듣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환상을 보여주시게 되는데, 그 환상의 내용이 일 장부터 육 장까지 기록되어 있는 환상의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그 환상을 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말씀을 전한 지 그리고 환상을 본 지 이 년쯤 되었을 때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스가랴 칠 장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는 성전도 어느 정도 이제는 건축되어져 가고 있는 이런 상황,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육 년 동안 성전 건축이 지연되었지만 다시금 시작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어떤 계기들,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이 칠 장의 말씀이 주어지게 되는데, 자, 이 절 말씀과 삼 절 말씀에 보면요. 그때의 베델 사람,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게 됩니다. 누구에게 보내게 되냐면 바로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절 말씀에 참 재밌는 표현이 뭐냐면, 자, 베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학자들에 따르면 아마 유대교 그리스도인일 가능성이 좀 많고요. 그러니까 유대인일 가능성이 많고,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여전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베델 사람이 부하들을 보내가지고요, 스가랴 선지자에게 질문 하나를 합니다. 자, 그 질문이 뭐냐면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이렇게 질문을 해요.
자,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자, 오월 중에 울면서 금식하고 근신하는 그 기간들이 있었는데, 아, 이거를 내가 지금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자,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한다라고 하는 이 맥락이 도대체 무슨 의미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는 굉장한 서러움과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본국에서 살지 못하고 포로로 끌려와 사는 그 삶이 얼마나 얼마나 힘들고 아팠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조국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열망도 굉장히 강했고, 또 얼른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는 그 시간을 굉장히 꿈꿨던 그러한 시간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바벨론 포로에 처음으로 돌아왔을 때는 그러한 애틋한 마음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애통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조국에 대한 그 사랑의 마음, 그리고 우리가 돌아가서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열정도 점점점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그 삶이 적응이 되고 이제는 그게 훨씬 더 편한 삶이 되더라는 것이죠. 자, 이런 모습을 보고 있었던 당시 민족의 장로들이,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가다가는 우리 민족의 정체성도 잃어버리고 그리고 완전히 본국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열망과 열정도 사라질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되는 그 사명도 철저하게 사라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걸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민족의 장로들이 오월 달이 되면 한 가지 전통을 만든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오월 중에 우리가 한 달 동안은 정말로 금식하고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하며 민족을 생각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가 한 번쯤 다시 되새겨보자 라고 하는 차원에서 당시에 민족의 장로들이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는 이 기간을 전통적으로 만들어 와서 계속 칠십 년 동안 그걸 해오게 된 겁니다. 한 달 동안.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자, 그렇게 바벨론 포로 동안에는요, 오월 한 달 동안 금식하고 근신하며 울며 조국을 생각했던 그 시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자유한 몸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어떻게 된 겁니까? 이제는 우리가 굳이 오월 달에 근신하며 금식하고 뭐 그러지 않아도 되는 그런 때가 찾아오게 된 거예요. 성전도 한 반 이상 지어져 가고 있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궁금해서 물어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오월에 했던 그 금식, 그 근신하는 그 기도의 시간, 아, 이제는 해방됐고 성전은 어느 정도 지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이 전통을 유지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절에 베델 사람이 직접 와서 스가랴에게 물어본 것이 아니라 그 부하들을 시켜서 스가랴에게 몰래 물어본 겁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몰래 물어봤다는 것은 그 이면에는 내가 꼭 하고 싶은 것이 있지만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더 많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러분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는 것은요, 이건 전통이에요. 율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율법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해도 그만, 하지 않아도 그만인 거예요. 여러분 금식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금식이 쉽지 않습니다. 한 달 동안 근데 금식을 해요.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처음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는 할 수 있었어요. 또 해야만 했었어요. 그래야만이 그나마 이 오월 중에 근신하고 울며 기도하고 금식했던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조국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시간이 지나고 바벨론 포로 생활이 적응되고 이제는 해방이 되고 그리고 성전도 어느 정도 지어져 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예전에 했던 그 열정이 지금처럼 남아있지를 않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고 싶지는 않은데 전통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하는 이런 굉장히 복잡 난해한 상황 속에서 베델 사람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물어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게 스트레스가 되겠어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면야 얼마나 즐겁고 행복한 일이겠습니까? 아, 그런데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이걸 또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너무나 부담이 되고 그리고 스트레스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문제는 베델 사람이 자기 입으로 하고 싶지 않아서 안 하겠다라고 말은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스가랴 선지자에게 질문을 던져서 스가랴 선지자의 입으로 하여금 이런 말이 나오기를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거죠. 어떤 말이냐면, 나는 오월 중에 근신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거 너무나 좋아서 당연히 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아니 스가랴 선지자가 하지 말라고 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그렇게 하고 싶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뭐냐면, 여러분 경건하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경건함이라고 하는 것, 또 우리 주변에 경건한 사람들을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복잡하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이 말을 뒤집어 이야기하면 복잡하다, 내 생각이 복잡하다라는 것은 거룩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고 복잡하게 바라보는 것들은 여전히 내 안에 이 줄다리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델 사람은 경건한 척을 할 수 있는 사람이겠죠. 왠데 본질적으로는 내가 그 오월 중에 근신과 기도와 금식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는 것이 힘들면 이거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복잡한 겁니다. 하고 싶지는 않아요. 힘들어요. 안 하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해왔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보는 눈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를 안 할 수도 없고 또 안 하자니 좀 꺼림직하고 하자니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복잡한 겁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거룩한 사람이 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오히려 그렇게 거룩하지 않는 사람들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뭐가 나오냐면 그게 위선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스가랴 선지자가 이 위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게 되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선 때문에 교회가 무너지고 조국이 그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바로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위선이라고 하는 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모든 사람들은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 그 직업에 대한 직업병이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 존재가 가지고 있는 그 존재 자체로 불러오는 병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선생님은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러한 직업이잖아요. 그런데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 직업을 가지고 집으로 와서 남편을 가르치려고 해요. 이게 직업병이라는 겁니다. 어, 뭐 맞는 이야기인지도 모르겠지만 뭐 저도 직업이 목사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직업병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가정 예배를 토요일마다 드리는데 가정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렇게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 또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또 주신 은혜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있는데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어, 제 자녀와 또 아내에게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인데 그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제가 그거를 더 설명해 주려고 하고 어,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내가 어, 순간 저한테 그래요. 어, 설교하지 말라고, 지금은 가정 예배 드리고 서로 이야기를 듣고 나누는 시간이지 이게 설교하는 시간이 아니라고 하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제 존재 자체가 목사이고 목사로서의 직업을 갖고 있고 사명을 감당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와 관련된 예, 그런 직업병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굉장히 탁월한 사람들은 어, 위선에 걸릴 이 병을 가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도덕적, 공-, 종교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을 보면요, 기준이 높아요. 여러분, 기준이 높다는 것은 여러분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 수 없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데 정말로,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도덕적이고 종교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 갑자기 이런 사람들이요, 원수를 품는 거예요. 나는 원수를 못 품는데 저 사람은 원수를 품어요. 그러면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게 보이는지 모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나는 못하는데 원수를 어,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주는 사람, 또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어떤 이러한 모습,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나도 모르게 스스로 머리가 숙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높은 기준대로 사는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한번 보세요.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그렇게 살고 싶은 열망이 있어요. 그랬을 때 우리에게 나오는 것이 뭐냐면 그것이 바로 위선이다라는 겁니다. 위선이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새벽 예배를 내가 열심히 다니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이렇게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 또 교회를 사랑하고 새벽을 깨워 기도하시는 분들, 자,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라고 꿈을 꾸고 또 그러한 아름다움을 마음속에 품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 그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의 육신이, 우리의 삶이 그렇게 따라와 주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나는 저렇게 살지 못하지만 저렇게 살고 싶은 열망이 있어요. 그런데 내 삶이 그렇게 따라주지 못했을 때 찾아오는 병이 뭐냐면 그게 위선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정말로 종교와 그리고 도덕적으로 그리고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사람의 모습은 뭐냐면 내가 그렇게 살고 싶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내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들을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 실패를 인정하는 것, 그것이 훨씬 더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렇게 실패를 인정하게 되면 그 실패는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끄심이 나에게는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믿음의 단계로 넘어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내가 살아보고 싶고 살아내고 싶지만 그렇게 살 수 없는 나의 연약함을 숨기고 그 자체의 실패를 가리면서 결국은 위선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로서의 충실한 삶을 산다라고 했을 때 그게 얼마나 건강한 건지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존재가 있다면 그 존재가 건강하다는 것은 그 존재에 걸맞는 삶이 따라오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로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목사로서 건강한 삶을, 그 존재에 충실한 건강한 삶을 살아가려면 여러분 그 목사의 존재에 맞는 삶이 따라와 줘야 되는 거예요. 목사로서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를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목사로서 이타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 존재에 걸맞는 삶이 따라와야 그 존재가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존재로서 건강한 삶이 따라와줘야 그 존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그리스도인 우리들은 정말로 브릿지라고 하는 이런 소그룹처럼 함께 모여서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공동체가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묵상하고 회개하고 우리의 삶을 적용하고 실천하는 이러한 모든 영적 호흡의 선순환들이 우리 삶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흘러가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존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되지 않으면 여러분, 위선이라고 하는 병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삶이 없는 것, 존재로서의 걸맞는 삶이 따라오지 않으면 반드시 위선이라고 하는 병에 걸려 넘어지기가 너무나 쉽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이 본문 말씀, 특별히 스가랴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그런 겁니다. 못하면 못하겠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잘할 수 있으면 열심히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실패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간구하십시오. 그래서 더 하나님의 은혜를 내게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무엇보다도요, 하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하면서 마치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이 위선의 질병에 걸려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위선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혹시 있다면 그 자체를 철저하게 내려놓고, 하나님 나 힘들어요. 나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님 인도해 주시고 저를 붙잡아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그 실패의 자리가 오히려 믿음의 자리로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함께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위선적인 삶을 내려놓고 존재, 내 존재에 걸맞는 그 삶이 따라와 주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베델 사람이 부하들을 시켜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전통으로 세워진 이 시간들, 나는 하고 싶지 않지만 남들 눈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하는 그런 위선적 삶을 정리하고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때로는 내가 하지 못해 실패할 때도 있지만 그 실패가 오히려 믿음의 단계로 넘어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위선을 떨쳐버리고 주님 도와달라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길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